빨갱이가 옆에 붙어서 살랑살랑 아니라고 개를 떼면 이빨을 다 뽑아버리시고. 자, 우리 김학성 교수님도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십니다. 자, 아까 우리 전준환 목사님이 전준환 목사님 목소리하고 김대중 목소리하고 닮았다 했는데 제가 아니라고 분명히 했어요. 그죠? 이번에는 전두환 대통령 목소리를 닮은 분을 모십니다. 그거 하기 전에 아마 조금 여러분들이 졸음기가 오는 것 같은데, 전두환 대통령이 장세동 비서실장과 둘이 집차를 타고 합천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중간쯤 가다가 휴게소에 갑자기 전두환이 세워! 세우세요. 장세동 또르륵 따라갔더니 화장실로 들어가더니 여탕으로 들어갔어요? 남탕으로 들어갔겠어요? 남자 화장실 가서 딱 볼일 보고 밖으로 나왔는데.